밀어! 쳐! 쳐! 야, 하준이가 못 치고 나간다. 하준이 앞에 잘 안 돼.
자, 주현아 따라갈 필요 없다.
붕! 쳐!
안돼. 그렇지, 오케이. 잘 봤어.
윤우가 또 왜 걸어? 너 자리에 볼 가고 있는데. 야, 하준아, 축구가 문제가 아니야.
이거나 자리 못 잡는다.
일단 위를 위치 잡아서 다시 전방으로 가자.
드로잉 드로잉.
아, 준수야, 현우야, 올려야 돼, 올려. 윤우야, 올라와.
우리가 땡겨줘. 드로잉이야.
재윤아, 올라와. 하준아, 적극적으로 해도 괜찮아. 압박! 압박! Good! 오. Go! 자, 재윤아, 하준아, 적극성, 적극성.
우리가 멀어. 땡겨줘야 된다니까.
야, 뭉치면 안 돼. 우빈아 올라가, 올라가.
윤우, 윤우, 적극성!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따라가! 바짝 가! 재윤! 와, 준수 좋아! 아, 저 준수가 유준아, 자리를 지켜줘야 돼.
아,
이하준, 정신 차려. 윤우, 몸싸움도 못해. 미리 예측 안 하니까. 쳐! 앞에. 아, 하준아, 너 지금 드리블 4개 잘렸다, 야.
벗어나, 벗어나. 이거나 사이드로 벗어나게.
준수 사이드 버려, 사이드 버려.
살았어.
줘, 줘. 5개, 5개 잘렸습니다. 윤우야, 너 진짜 여기 쉽게 줘. 쉽게 줘, 쉽게 주지 마. 윤우 들어와. 하준 올라. 재윤이가 가고 있어. 현우야.
자, 뒤에 보고. 에이, 우리 흘리지 말자.
너네가 지금 안 뛰어. 너네 이렇게 막 밀고 가는 게 없어. 다 같이 안 뛰어.
이거나 벗어나. 너 붙어있어, 벗어.
반대로 와줘. 윤우 너무 많이 왔잖아.
넓게 넓게 있어, 넓게 넓게.
윤우야. 윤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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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윤아, 니가 해. 재윤아, 니가 해.
나와야 돼.
뭐야, 이거 한번 잘했다, 잘했다. 재윤, 재윤, 재윤 좋았어, 좋았어, 재윤 좋았어. 야, 얘들아, 한 칸만 올리자. 준수랑 현우 믿고 올리자. 하준아, 선생님 아직 올리라고 했잖아.
규현이랑 우빈이랑 너무 내려.
하준아, 올리라고.
패스 너무
그렇지. 재윤아, 반대. 어. 아!
반대 있잖아, 규현아.
굿슛! 하준, 하준이가 지금 좀 마음이 급해. 좀 여유 있게 해봐. 알겠지? 잘하고 있어. 자, 준수랑 현우 지금 안정적이게 너무 좋아.
움직여야 돼.
오케이! 윤우 좋아! 오. 굿슛! 윤우! 윤우, 오케이! 윤우 good! 준수! Line up! 준수 line up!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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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안재윤 지쳤어?
지금 안 왔어요?
자, 이제 좀 이제 어떻게 줘야 될까? 중앙 수비가 현우가 올려야겠지. 풀백이니까. 그럼 준수가 한 칸 내리고. 오케이? 그렇지. Good. 윤우! 윤우! 윤우야! 너무 많이 왔어. 반대! 반대! 그렇지! 때려! 오케이! 야, 얘들아, 넌 왔다 갔다 뛰어.
재준아, 너 뒤에 한 명 있어.
빨리 안 뛰어도 돼. 천천히 자세 잡고 뛰어. 지금 6분 지났어. 슛! 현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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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윤우야. 야, 재윤아, 재윤아. 재윤이가 가운데로 와서 볼 받아주고 윤우를 한 칸 올리라 그래, 재윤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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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하준! Good, good! 준수야, 잘했다. 아니, 한윤우 안 내려오면 안 된다고 했는데! 옆에 윤우 있다! 옆에 지환, 지환, 지환! 옆에 친구 나가는 거 줘야지.
무서워요.
이런 것도 오히려 깨내면 되지. 준수야, 반대로 해, 왜.
현우 내려와. 한윤우 너가 안 내려오면 안 된다고 했잖아. 한윤우! 이하준 해해 하고 여기 안 내려가 또.
유건아! 우빈이 너 붙어있다.
윤우 너가 중수를 안 도와주면 안 되지.
누가 내리던가 올리던가 둘 중에 한 명 해야 돼.
물 한 모금씩 마시고 살짝만 마셔, 살짝만.
받아봐, 다시 가봐.
현우야, 너 만약에 자리가 되면 이렇게 공이 오면 툭 다리 앞으로 이렇게 치고 나와도 돼. 그리고 패스 연결.
우빈아 움직여라.
윤우 또 거기 아니잖아. 윤우야 거기 지환이 자리잖아.
움직여라.
윤우야.
해야 돼. 뭐?
윤우야 일로 와야지. 윤우. 가.
반대로 가라니까.
해봐 윤우 해봐. 오. 윤우야. 수정이 너가 지환이보다 약간 왼쪽으로 걸려 있어서 지금 2, 3, 1 풀 움직여야 된다. 재윤아, 재윤아. 현우야, 현우가 던져. 길게 가, 길게. 재윤이도 있잖아. 재윤이랑 하준이 줘. 야, 너네 집중해. 경기 들어가면.
받아줘, 저거 하우기 받아.
그만 내려와. 그만 내려와. 어디까지 왜 내려와? 윤우, 윤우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한 발 내려. 그렇지. 위치 봐봐. 내가 왜 내리라고 했는지 봐봐. 너가 도와줄 수 있는 선수가 갑자기 많아졌잖아.
내려와, 좋아.
알겠어? 재윤 받아. 재윤 던져. 재윤 던져. 지환! 지환아, 드리블 하는 장면 나왔으면 좋겠어. 급하지 않아도 괜찮아.
내려놓고 골.
현우.
에이, 재율아, 재율아, 재율아. 살짝 올려봐, 살짝 올려봐, 재율아.
하준, 이거 안 해? 이하준. 치고 가, 치고 가. 니가 해봐, 니가 해봐, 니가 해봐. 늦어, 늦어.
재우야 어디 왜 올라왔어?
자신감 있게. 지환아, 리턴 쉽게. Good. 가, 박현우 가, 박현우 가. 정시훈, 골대 어디야? 야, 시훈아, 골대 어디야? 골대 가운데 어디야? 시훈아, 골대 왜 일로 가 있어? 아니, 왜 일로 와 있냐고. 골대 가운데가 있는데.
좀 올려야 돼, 인코치.
나와, 나와, 앞으로.
재율아, 무조건 올라가면 안 돼. 보면서 올라가야 돼. 사람 보면서 재율아.
봐봐, 현우 지금 막 올라가 있으니까 패스 어디 위치 모르잖아. 신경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번 해주면 돼.
오.
오. 현우야, 준수야, 봐봐. 갑자기 주황이한테 볼이 왔어.
유건아! 유건아!
근데 지금 네가 느리, 느리니까 못 따라가잖아.
오유건! 오유건! 왜 안 듣는 거야?
현우 올라가도 준수야, 올라가도 괜찮아.
아, 붙어야 돼!
지금 앞에 네 멘트 없잖아. 중거리 슈팅 때릴 수 있는 각도까지 나왔어. Good 슛, good 슛! 들어갔어, 들어. 아, 아니야, 아니야. 위례 나와! 아, 우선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미안, 미안.
유빈이 너무 낮아.
벌려줘야지. 그렇지.
위례 나와!
괜찮아. 괜찮아.
서 오른쪽이다. 서 오른쪽. 서 오른쪽. 올라가도 돼. 아니, 지금 공격 상황이 올라가도 돼. 민기야, 민기가 왼쪽. 올라가라니까, 이서율, 이유준 올라가라니까. 그렇지, 지원이 패스 중요하지. 근데 잘 봐. 그게 만약에 잘 짜잖아. 그럼 플레이가 만들어져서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나와. 근데 지환이가 골대 앞에서 좀 급해. 왜냐면 너보다 다 못해, 중앙 수비들이. 조금 더 여유 있게 탁탁 이렇게 제껴서 나가도 괜찮아. 잘했는데 조금만 더 적극적인 수비는 중요해. 앉아서 물 마시고 이제 너네는
얘들 너무 뭉쳤다!
유준이가 중앙 수비 위치야. 우재가 안 싸워줘, 우재.
그렇게 받으라. 여기서 지면 안 돼, 유건아.
Good, good. 더, 더, 더. 사이드, 사이드. 아니, 아니, 사이드로 치고 나가라고. 우재, 우재 탁 좋았어. 1대1 쳐도 되잖아.
커버 좋았어. 그렇게 해줘야 돼.
유준, 볼 뺏었어. 그 다음 동작 적극적으로 이렇게 손을 대주고 해야 이게 돼야지.
앞에서 받아줘야 돼, 홍준범. 다시 리턴 해줘도 되고. Good. 괜찮아.
소율아 올라가도 돼. 윤성우 가!
주환이 준비. 주환이 준비.
아, 너네 압박 강도가 너무 약해. 풀어나와, 그렇게 하면. 이하준, 빨리 경기 인지해. 내가 어떻게 뛰어야 되는지. 너한테 지금 볼 갔는데 6개, 7개 다 잘려서 나왔어. 알겠어? 그럼 애들이 힘들게 뺏어온 다음에 너한테 볼 거면 어떻게 할 거야? 다음 우리 팀한테까지 최소한 연결을 하고.
좋아.
안으로 들어가야지. 주하나 안으로. 오케이!
볼이 안 아파니까.
지호도, 지호 바짝! 지호 바짝! Good! 유준아 바짝! 바짝! 좋아, 서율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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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우야, 저런 적극성의 모습이 나와야 되고 공격적일 땐 아까 전에 그런 거 참 좋았다. 선생님 일부러 말 안 했어. 너 알아서 해봐.
하다가 가운데가 공간이 비었을 때는
이제 나가야 돼! 이제 나가야 돼! 지호야 천천히 여유 여유 지호야 여유!
바짝! 바짝! 오유건!
그렇지 패스! Good! Good!
Good, good!
Good! Good! 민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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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유건 바짝 뛰어!
압박 가자! 아 위례 방금 플레이 너무 좋았어. 서율 서율 21번한테까지 와야지. 유준 유준 한 발 내려와. 봐봐. 아 야, 너가 코칭하지 마.
오유건 스텝!
시온이, 아 시온아 올라와. 올라와 더 올라와 괜찮아 올라와. 야야 조시온 빨리 뛰어 올라와. 괜찮아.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오유건 스텝 잡아! 뛰지 말고!
시온 봐봐 이제 볼 쪽으로 살짝 당겨야지. 방향 몸을 돌려봐.
안 말해주면 계속 저러고 있다.
네 이렇게 good. 또 그만 때려.
안 돼. 지금 얘기해줘야 돼.
그거 아니라니까.
쟤는 절대 이해 못해. 스텝! 스텝!
야, 스탑. 박태민 옮겨봐.
수빈이 공 안 올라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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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야 지호 바로 가. 지호야 바로 가. 지호 바로 가.
이거 스텝 잡으라고 뛰지 말고!
그냥 가 선생님 밀어 그냥 가. 오케이. 서우야 너가 치고 가야 돼. 너 드리블러인데 왜 계속 패스하면서 하냐. 용서 용서. 여기서 볼 잡았을 때 계속 몸을 밀고 다녀줘야 친구들이 이렇게 넓혀서 이렇게. 근데 너가 보지 보였다고 너무 쉽게 패스해버리면 안 돼. 아, 야, 누구야? 쟤 한 명 중앙 수비. 유준이, 아, 해봐, 해봐, 해봐. 서우가 바짝 끼워줘야 돼. 서우가 바짝 끼워줘야 되는데. 서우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가. 오케이, 서우야, 서우야 그런 거 원한 거야. 그런 거 알겠지? 야, 유준아, 저쪽에서는 서우야. 유준이가 던져야 돼. 뒤에 서율이 반대쪽. 왼 오른쪽 사람이 왼쪽 사람이 뒤에 소율아 올라가, 소율아 올라가. 아! 아! 얘들아, 이게 지금 패스가 너네가 지금 지금 이거 싸움 안 돼서 그래. 밀리면 싸움 해줘야 돼. 너가 밀려서 그래.
나이스 시온.
이거 바짝. 오케이, 걸렸다, 걸렸다. 가자, 가자.
형 그렇게 더 하면 돼.
가자, 가자.
잘 잡아 걸려.
오, 좋아. 오케이. 오! 우빈! 우빈! 짱!
대단한 역습이었어.
야, 유준이랑 서율이 어디 서 있냐? 유준, 서율, 패스 어디 서 있어? 유준아, 너가 지금 멘트보다 계속 앞에 나와 있으니까 계속 들어가잖아.
너가 살펴놨다고. 너가 볼 내가 이쪽을 살펴놨다고 하면 내가 뚫렸어. 내가 뚫렸어. 그러면 이걸 다 어떻게 되냐면은 제자리. 그러니까 수비가 여기 있는데 수비가 여기 있어. 나는 공을 이렇게 멀잖아.
같이 올라와! 같이 올라와! 지금 왜 해야지?
유건아, 너 너무 살포시 뛴다. 바싹 뛰라고, 바싹.
이거 밀리면 안 돼, 유준아!
그래, good! Good, good! 바짝, 바짝, 그렇게 바짝!
수비는 여기는 얼마나 공격수가 나한테 와요. 수비는 많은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10배는 많았어.
인사.